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고 그 말씀에 당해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의 백성들을 권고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아멘. 일 절에 보시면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를 대신해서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를 음, 남유다의 왕으로 앉힙니다. 그리고 일 절에서 이 절은 삼십칠 장과 삼십팔 장 전체의 서론격으로 남유다의 멸망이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이 시드기야 시대의 부패가 어, 그 원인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니야는 여호야긴 왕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여호야긴 왕은 왕이 된 지 삼 개월 만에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의 숙부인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시드기야는 요시야의 아들이고 여호야김의 동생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시야의 아들 중에 형이 여호야김이고 동생이 시드기야입니다.
그리고 남유다 왕의 계보를 따라서 요시야 다음의 형인 여호, 여호야김이, 그리고 여호야김의 뒤를 이어서 여호야김의 아들인 여호야긴이 왕위를 계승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여호야긴, 다시 말해서 고니야가 석 달 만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고니야의 숙부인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이는 어제 목요일 새벽 기도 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예레미야 삼십육 장 삼십 절에 그에게 다윗의 왕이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했습니다. 여호야김의 후손 중에 이제는 더 이상 다윗의 왕이 오를 자가 없다고 하신 예언의 말씀이 결국 성취가 된 두려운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왕으로 세워집니다. 그리고 시드기야는 자신의 재임 기간 동안에 줄곧 반 바벨론 정책으로 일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멸망은 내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외형적으로 볼 때는 바로 이러한 시드기야의 반 바벨론 정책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이 시드기야는 남유다의 왕이 되어서 부귀와 영화를 누렸을까요? 아닙니다. 남유다의 왕이 된 시드기야의 앞에는 엄청난 고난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먼저 하나님께서 택하여 불러내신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전하신 하신 말씀을 도무지 듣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왕이나 왕의 신하들이나 그 땅의 백성들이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전하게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은 우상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이 막대기로 보내신 바빌론에게 머리를 숙이지 않고 대항해서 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불순종한 그들을 징벌하십니다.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에 바빌론이 남유다를 침략합니다. 바로 그때 시드기야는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시드기야는 순종하기보다는 축복 기도 받기만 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 하반절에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합니다. 그때의 시드기야는 셀레미야의 아들 여후갈과 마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서 기도를 청합니다. 예레미야에게 자기를, 자기들을 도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축복 기도해달라고 청합니다. 그리고 그때는 예레미야가 아직 감옥에 갇혀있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들 사이에서 자유롭게 활동을 하던 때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 절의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기도 부탁을 하고 애굽의 도움을 청합니다. 시드기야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집트가 유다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바빌론이 쳐들어왔다는 말을 듣고 바로의 군대가 이미 이집트에서 출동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바빌론은 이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퇴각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들을 보면 남유다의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일시적으로 해결된 것처럼 보인 것이지 완전히 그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칠 절, 팔 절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보내어 기도를 청한 남유다 왕에게 너희는 이렇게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 하반절 너희를 도우려고 출동한 바로의 군대는 제 나라 이집트로 돌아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빌론은 다시 와서 도성을 공격하고 점령하고 불을 질러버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바빌론은 잠시 잠깐 물러갔지만 남유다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막대기로 사용된 바빌론이 또다시 유다를 쳐들어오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바빌론이 틀림없이 떠날 것이라 생각하고 너희 자신을 속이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들은 절대로 철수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너희가 너희를 공격하는 바빌론 전체를 물리쳐서 그 중에 부상자들만 남긴다고 해도 그들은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서 이 성을 불질러 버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잠시 잠깐 좋아지는 현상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본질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바빌론은 잠시 잠깐 떠나 있었지만 남유다는 근본적으로 변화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잠깐 떠난 것처럼 보였던 바빌론이 또다시 남유다를 위협했던 것처럼 잠시 잠깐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어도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없이는 또다시 그 문제로 인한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간순간 그 문제를 봉합하거나 그 문제를 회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의 핵심과 근본 문제, 그리고 문제 당사자의 내면의 변화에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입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이것이 바로 시드기야의 재위 기간 동안에 남유다의 패역함과 불순종을 요약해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즉 그들은 여호야긴의 강제 폐위로 인해서 성취된 하나님의 심판의 증거를 보고도 여전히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는 바빌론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거듭 거듭 전달을 받았지만 회개하기보다는 오히려 애굽의 힘을 빌어서 바빌론에게 대항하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시드기야의 이런 태도는 느부갓네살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 하나님께 대항하는 이 불손하기 짝이 없는 행위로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더욱 자초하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하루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남은 평생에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을 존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겔 프로젝트를 통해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고, 또 이사야 프로젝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서나 한국교회 앞에서나 본교회 앞에서나 그리고 사랑하는 동역자들과 성도들 앞에서 말씀과 기도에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고 더 크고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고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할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이 말씀을 쫓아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하실 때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팔월 십육일부터 있게 될 우리 이사야 프로젝트 칠십 일 특별새벽 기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교회와 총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환우들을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 우리 자신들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기도의 소원들 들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크게 또 위대하게 역사하시는 역사의 현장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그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 자신에게 참 기쁨과 참 복락이 또 참 평강과 참 즐거움이 누려지는 그런 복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